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아빠는 사업가로 성공하셨고 그 덕분에 저도 늘 부족함 없이 자랐습니다. 결혼할 때도 아빠가 가지고 계신 건물에서 신혼집을 차려 여유롭게 시작할 수 있었죠. 아빠는 결혼 선물이라며 남편에게 자동차도 새로 뽑아주셨습니다. 남편은 신혼집에 가전제품과 가구를 했고 그렇게 우리는 결혼 생활을 시작했죠. 남편에게는 8살 터울의 늦둥이 여동생이 있습니다. 여자가 귀한 집안에 태어난 시누이는 가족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랐다고 했죠. 저 역시도 나이차가 나는 시누이라 마냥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아가씨는 최근 서울에 직장을 얻었고 출퇴근하기에는 멀어 집을 구한다 했습니다. 남편은 내심 아가씨 혼자 살면 위험할 것 같다며 걱정이 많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자리 잡을 동안 함께 사는 건 어떠냐고 먼저 제안을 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고맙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셋이 같이 살게 되었고 서로의 생활 패턴에 방해되지 않도록 약속이 있거나 하면 사전에 톡으로 미리 말하기로 했죠. 여동생이 없던 저는 아가씨와 함께 사니 동생이 생긴 것 같아 너무 좋았습니다. 같이 야식도 먹고 영화도 보러 다니면서 남편보다 오히려 붙어 다녔죠. 그렇게 우리는 급속도로 친해졌고 남편도 덩달아 좋아하더라고요. 우리의 행복은 이렇게 지속되는 줄 알았습니다. 어느 날 아가씨를 보는데 뭔가 허전해 보여 제가 가지고 있던 귀걸이와 목걸이를 선물해줬습니다. 아가씨는 이거 명품 아니에요? 저 명품 처음 해봐요. 하며 해맑게 좋아하더라고요. 좋아하는 아가씨를 보니 더 많이 챙겨주고 싶었죠. 집에 있던 어느 날 아가씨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자신의 카드가 집에 있는지 확인해달라고 했죠. 들어간 아가씨의 방에는 옷들이 바닥에 떨어져 있어 장을 열어 걸어주었습니다. 장에는 가방도 함께 있더라고요. 명품 처음이라는 아가씨의 말과는 다르게 다양한 명품 브랜드의 옷과 가방들이 있었습니다. 아가씨 방에서 나온 저를 본 남편은 그 방에는 왜 들어갔냐 물었고 아가씨가 전화와서 봐주고 나오는 길이라고 설명했죠. 남편에게 아가씨 저번에 명품 처음 받는다고 했는데 명품이 맞네? 물었습니다. 남편은 그거 다 짝퉁이야. 학생이어서 용돈 받고 살았는데 용돈으로는 택도 없지. 라고 대답하더라고요. 모조품이 많다고 뉴스에서 봤지만 실제로 처음 보았고 정말 구분이 안 되는구나 싶었죠. 며칠 뒤 모임에 하고 가려던 귀걸이와 목걸이 세트를 화장대에 꺼내놨는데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더라고요. 어디다가 뒀나 싶어 다른 걸 하고 다녀왔죠. 그런데 다음날 주방으로 들어온 아가씨가 착용한 액세서리를 보니 제가 며칠 전에 찾던 그 액세서리랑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아가씨, 그거 제 거 아니에요? 하고 물었습니다.
아가씨는 뭔가 당황한 표정으로 이거 제 건데요? 선물 받았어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잘못 봤나 싶어 미안하다고 사과했죠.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가지고 있던 목걸이는 수제품으로 시중에 있는 디자인이 아니라 의아했습니다. 그래도 가족이니까 믿어보기로 했죠. 어느 날 제가 평소 퇴근 시간보다 빨리 온 날이 있었습니다. 옷을 벗으려고 드레스룸으로 들어가는데 제 방에 아가씨가 있었고, 아가씨, 여기서 뭐해요? 아가씨를 보며 물었습니다. 저를 본 아가씨는 깜짝 놀라며 언니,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묻더라고요. 제 집에 제가 일찍 온 건데 저렇게 말하니 이상하다 생각했죠. 아가씨는 당황하며 제 옷이 빨래하면서 같이 갔나 봐요. 아무리 찾아도 안 보여서 혹시나 하고 언니 방에 있나 해서 와봤어요. 하며 황급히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옷을 찾는다던 아가씨가 제 액세서리 상자를 열어놓은 흔적이 눈에 띄었죠. 상자를 정리하려고 보는데 친구가 생일에 선물로 준 귀걸이가 보이지 않았고 바로 밖으로 나와 아가씨, 혹시 제 물방울 귀걸이 못 보셨어요? 하고 물었죠. 아가씨는 갑자기 화를 내며 언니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사람 함부로 의심하지 말아요. 하곤 방문을 쾅 하고 닫더라고요. 의심하려고 물어본 건 아닌데 너무 화를 내며 말해 저 또한 당황했죠. 제 귀걸이 행방은 찾지 못한 채 며칠이 지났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데 아가씨의 뒷모습이 보여 반가운 마음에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아가씨는 엘리베이터를 타기 전 귀걸이를 빼는 행동을 하더라고요. 저는 아가씨하고 불렀고 놀란 아가씨는 귀걸이를 바닥에 떨어뜨렸죠. 그래서 제가 주워주는데 귀걸이를 본 저는 표정이 썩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제 친구가 선물한 귀걸이였거든요. 아가씨, 이게 왜 아가씨한테 있죠? 물었고 아가씨는 그때 예뻐서 빌린 거예요. 다시 가져다 놓으려고 했어요. 대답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봤냐고 하니까 못 봤다고 했잖아요. 그럼 왜 거짓말 한 거예요? 따지듯 물어봤습니다. 아가씨는 귀걸이를 저에게 던지며 여기요. 귀걸이 한 번 쓴 거 가지고 엄청 뭐라고 하네. 치사하게. 라고 말하며 엘리베이터 닫힌 버튼을 누르더니 올라가 버렸습니다. 아가씨의 행동에 어찌나 어이가 없고 화가 나던지 오히려 사과를 해야 할 사람이 화를 내서 당황스러웠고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 남편이 퇴근하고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 이야기하자 남편은 되레 같이 살면 귀걸이 정도는 빌려줄 수 있지 라며 대수롭지 않게 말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분명 못 봤다고 거짓말 한 아가씨 행동에 화가 난 건데 남편은 전혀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제 방식대로 하기로 했죠. 다음 날 바로 CCTV를 옷방에 설치했습니다. 설치를 한 뒤 아무런 일이 없어서 괜히 아가씨한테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CCTV를 설치한 일주일 뒤쯤 길에서 만난 아가씨가 못 보던 명품 가방을 메고 있었고 아가씨 가방 샀어요? 하고 물으니 아가씨는 말을 버벅이며 친구가 줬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예쁘다 하고 가방을 살펴보는데 가방 안쪽에 낯익은 이니셜이 보였습니다.
이니셜은 제가 가방을 살 때 기념으로 했는데 설마 하는 마음으로 CCTV를 확인했죠. 그런데 저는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하루는 가방을 빌려서 쓰고 어느 날은 귀걸이를 가져가더니 제 물건을 맘대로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며칠 전에 자기 거라고 하던 그 가방도 제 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동영상을 핸드폰으로 옮겼죠. 남편 퇴근 시간에 맞춰 아가씨와 함께 저녁을 먹자고 했습니다. 식사를 마친 뒤 아가씨에게 요즘 가지고 다니던 가방이랑 물건은 아가씨가 산 거예요? 하고 물었습니다. 아가씨가 스스로 깨우치고 미안해하길 바랬죠. 하지만 아가씨는 그게 무슨 질문이에요? 당연히 제가 산 거죠. 화를 내며 말하더라고요. 좋은 말로 해선 안 되겠구나 생각이 들어 말했습니다. 아가씨, 제가 가족끼리 이러고 싶지 않았는데 정말 너무하네요. 말하니 언니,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러는데요? 하고 소리쳤습니다. 아가씨 진짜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말한 뒤 3명의 톡방에 영상을 보냈죠. 영상에는 아가씨가 제 물건을 가져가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가씨는 가족끼리 물건 좀 같이 쓸 수 있지. CCTV까지 설치하고 너무한 거 아니에요? 화를 내며 저에게 따지듯 말했죠. 가족끼리 같이 쓸 수 있죠. 하지만 아가씨는 제 물건 빌릴 때 아무 말도 없이 가져갔잖아요. 그리고 몇 개는 보니까 찢어지고 상처나고 했던데요. 그건 가족끼리도 너무한 거 아닌가요? 아가씨를 보며 말했습니다. 아가씨는 갑자기 울먹이며 언니, 너무해요. 언니 물건이 멋있어서 쓰고 싶은 마음에 그런 거예요. 한 번만 봐주세요. 하고 울먹이더라고요. 남편도 아가씨한테 화를 냈고 왜 말도 없이 가져가냐며 저에게 사과하라 했습니다. 아가씨가 뉘우쳤다 생각하고 용서하기로 했죠. 하지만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 달 뒤 제일 아끼는 에르메스 가방이 없어졌고 아가씨에게 연락하니 자기는 손도 안 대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CCTV를 보니 아가씨가 우리 방에 또 들어온 거 아니겠어요? 나가기 전에 카메라를 가리는 모습까지 찍혔더라고요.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와 아가씨가 있는 회사로 찾아갔습니다. 회사까지 찾아온 저를 보고 당황한 아가씨는 언니, 여기가 어디라고 와요? 나가서 이야기해요. 하고 저를 조용히 데리고 나오려고 하더라고요. 아가씨의 책상을 보니 그동안 없어졌던 액세서리와 오늘 찾았던 에르메스 가방이 있었습니다. 아가씨, 이건 범죄예요. 가족이라고 해도 이건 아니죠. 말했습니다. 그러니 아가씨는 이깟 일로 회사까지 찾아와서 왜 사람 짜증나게 해요. 되레 저에게 소리쳤습니다. 이깟 일이라고 했어요? 말 똑바로 해요. 계속 봐주니깐 어디서 도둑질을 하고 앉아있어? 내가 우습니? 말했습니다. 아가씨는 내가 나이 어려도 시누이인데 어디서 반말질이야? 나이 많다고 존중해줬더니 적반하장인 말투로 대답하더라고요. 분명 내 물건에 손 떼지 말라고 했지. 잘못했다고 빌어서 봐줬더니만 그새를 못 참고 또 도둑질을 하냐? 이 도둑년이 어디서 말이 많아. 열이 받아 소리쳤습니다.
아가씨는 그깟 명품 시동생이 쓴 게 아까워서 여길 찾아와 짜증내며 말하더라고요. 그깟 명품, 너가 오늘 들고 온 가방이 얼마인 줄 알아? 네 월급 5달치를 꼬박 모아도 못 사는 거야. 나도 아까워서 조심히 들고 다니는 건데 어디서 명품에 눈이 멀어서 도둑질을 하고 있어. 소리쳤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다들 수근수근했고 아가씨는 그제서야 집에 가서 이야기하자 하더라고요. 도저히 도둑과는 살 수 없어 남편에게 선택하라 했습니다. 아가씨 오길 기다렸고 아가씨는 술에 떡이 되어서 집에 와서는 저에게 가방과 자신이 가져갔던 물건들을 바닥에 던지며 더럽고 치사하다 치사해. 그냥 좀 쓰게 해주면 어디가 덧나냐? 라고 하더라고요. 더 이상은 막무가내 아가씨와 살 수 없음을 느낀 남편은 저에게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자신도 동생이 이런 막무가내인 줄 몰랐던 거죠. 그래서 저는 아가씨 방에 가서 트렁크에 모든 짐을 담아 집 밖으로 던져버렸습니다. 다음 날 소파에서 일어난 아가씨는 자신이 잘못했다며 저에게 장문의 톡을 보냈지만 저는 답장하지 않았죠. 제 물건에 상처난 부분에 대해 손해배상을 청구해 고소했습니다. 고소장을 받은 아가씨는 이렇게까지 해야 하냐고 소리치며 전화가 오더라고요. 남의 물건에 손 댈 때는 감당할 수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더 이상 구질구질하게 말하지 말고 나머지는 변호사랑 이야기하세요. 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죠. 그 사건 이후 시댁에서는 저를 건들면 안 되는 흔히 말하는 이 구역의 미친년으로 보고 있더라고요. 이유는 가족인 아가씨를 고소한 것 때문이죠. 아가씨는 회사에 소문이 나서 그런지 좋은 직장도 퇴사를 했고 저를 찾아와 무릎을 꿇으며 죄송하다고 빌었습니다. 당연히 용서는 없죠. 시댁으로 들어간 아가씨는 제가 시댁에 갈 때마다 저를 피해 어디론가 사라지더라고요. 처음엔 시어머니도 본인 딸이라서 그런지 저에게 뭐라 했지만 시어머니 역시 우리 아빠 건물에서 살고 있어. 결국 미안하다며 조용히 넘어가셨고 남편도 제 말이면 설설기고 아주 편하게 살고 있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